예, 코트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, 특이한 점이 딱 있습니다.
네.
보시면 여기 이게 숨김 단추가 있어요.
어,
요게 이제 스트라파타라고 하는 제작 방식인데 이렇게 하면 뭔가 여기가 좀 더 볼륨감이 있게 나옵니다.
음, 어,
이게 보시면 이제 자, 나오는데
뒤에도 좋네. 핏이 죽이네요.
핏은 약간 좀 루즈한 건 아니고 이렇게 스탠다드 핏.
아, 스탠다드 핏.
네, 딱 맞게.
길이감도 딱 괜찮은데?
길이감 딱 무릎, 저한테 무릎 정도 됩니다.
키가 몇이에요?
저요? 2m 좀 안 됩니다. 왜요?
2m.
아무튼 네, 이렇게 입어주시면 괜찮습니다.
괜찮네요. 네, 멋있게 한번 서볼게요. 뒤에서 서보세요. 멋있어요, 멋있어요. 앞에, 네. 모델 워킹 한번 보여주세요.
오늘
<laughs> 왜요?
아, 네, 오늘.